이 세상이 생기고 이 우주가 생기고 이 질량의 세상 상하좌우 전후 세상이 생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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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이래로 악마를 이겨본 적이 없다. 악마가 곧 이 세상의 주인이다. 주관한다. 이 지배자이다. 이런 말씀이 이제 계속 이어집니다. 이 생기고 세상이 생기고 우주 공간이 생기고 모두가 모든 것이 생기고 생겨 생겨 생기고 형성되고 형성되고 형성된 이래로 소위 악마라 하는 존재가 있었는데 그 악마를 여지껏 모든 삼라 만물 생물체들 그 생물 아닌 것들 모든 것들이 이겨본 적이 없어. 특히 사람이. 소위 이 세상이나 이 우주나 이 모든 것의 주인은 곧 악마여. 악마여. 악마를 이제 높이 받드는 말로 하나님이라 그래. 하나님이라고. 악마를 이겨본 적이 없어. 이걸 알아야 돼. 이걸 우리 인간들은 알아야 돼. 예. 여지껏 악마를 이겨본 적이 없다. 이런 말씀이요. 어, 이기지 못하니까 입으로 지옥 가벌러 신봉하고 숭상한다는 명분 하에 그거를 갖다 추종해가지고 하늘님이니 하나님이니 한다 이런 말씀이요. 세상이 생긴 이래 만물 인간들이 앞서도 전에 강론 드렸지만은 악마를 이겨본 적이 없고 이 우주 공간 모든 생명체나 생명 아닌 체는 다 악마가 다스리고 악마가 이 질량의 세상에는 주인이요. 그걸 그렇게 악마를 못 이겨 숭상하고 높이 받든다는 취지에서 하나님이니 하느님이란 좋은 명분 그럴듯한 명성을 갖다 붙이고 아첨하는 것이 바로 이 인간놈들이고 모든 만물이고 그, 그 앞에서 알랑거리는 호가 오이 세력들이라. 이게 이념 사상을 만들어 제끼는 그런 아, 저 악마라는 거 악마의 수종 역할을 하는 괴뢰 새끼들 그런 무리들이라 이런 말씀이요. 이 세상은 악마의 악마가 주관한, 주관하는 세상이요. 알가서 악마를 이겨본 적이 없어. 무슨 어떠한 이념 사상도 악마를 이겨본 적이 없어. 무슨 미준 정치 상황이니 무슨 민주주의니 무슨 공산주의 자본주의 이런 무슨 주의나 사상 이념주의 체계들이 그 악마를 이겨본 적이 없다 이런 말씀이요. 악마가 다 모든 걸 주관한다 이런 말씀이요. 알아들어서? 음.
악마가 이렇게 저 있음을 주지시키기 위해서 인간 만물한테 갖은 수단과 방법, 악랄한 방법을 다 동원해 가지고 술수를 부리는 거요. 머리책에 주, 어, 주술 세뇌 각인시키는 거예요. 머리 속으로 이 숙주바가 들어오는 사람이 모든 만물이 다 그 악마의 숙주가 되어 있다시피. 그래가지고 거기 들어와가지고 지가 자리 잡고서 이걸 뭔가를 어, 지집을 삼고서 세상을 두뇌 조정해가지고 저 있음 중을 각인시키려고 모든 만물이나 사람들 정신 상태에다가 정신 신경줄 이런 게 다 그 악마가 그 만들어 놓은 것이요. 질량의 세계에. 그 악마가 그렇게 악랄하게 구는 것이 바로 그, 저, 그 있음을 주지고 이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린다는 취지하에 목적하에 그렇게 모든 만물을 숙주 삼고 계례 삼고 수적 삼았다. 사람도 다 그 수족이다. 이런 말씀이지. 그 만물의 일부분에 속하여서. 그래서 그거 이제 그게 이제 좀 이념 사상이 발달 체계이 발달 발전되고 발전되다 발달되다 보더니 보다 보니까 갖은 사상 이념 체계가 형성돼 가지고 그걸 추종하고 신봉하게 되는데, 그 중에는 바로 이제 바로 아주 기기묘묘한 악랄한 수단, 술, 어, 악랄한 방법, 바로 도가니 상술이라는 거예요. 도가니 상술이라는 건 도가니 내가 도그고 도가니 상술이라 하고 뭐 어떤 사람이 거기 믿어? 아, 거기 아, 저기 빨려 들어가나? 알면은 모르는 데가 다 모르는 것으로 흘러나고 어, 황홀한 거 가만히 속셈 이런 식으로 도가니 상술을 부리는 것이요. 그게 다 도가니 상술에 해당. 누가 거기 그물 있고 투망이 있고 낚시 있으면 떡밥 있어 던진 걸 알면 누가 가서 먹겠어? 그거 잡히려고 고기처럼 바보가 돼가지고 먹어. 먹으려고 잡히려고 먹어. 사냥물 사냥당하려고. 그러니까 모르는 방법, 알 수 없는 방법, 다 깜깜이요. 인간은 자기가 그 집중하고 몰입하는 그 위에, 그 환경 위에 보이지 않고 알 수 없는 것한테는 다 깜깜이요. 우선 이 강사도 내가 일 더하기 이 삼이나 무슨 여기서 전문적으로 용어는 이런 데만 깊이 빠져서 거기 몰입되어 있는 그 바깥은 깜깜이요. 컴퓨터고 무슨 일본 영어고 뭐 불어고 외국어 통역 다 말 모르잖아. 그리고 그 제방면에 다 알 수 없잖아. 다 깜깜이라고. 그래, 그렇게 그리고 깜깜이를 좋은 말한 그물로 이용하고 낚는 낚시로 이용하거나 또 그 사람이 아는 그 아는 한도 내 걸 가지고서도 또 그렇게 낚시전법이나 투망전법 이런 걸 해서 그걸 수족을 만들고 괴뢰를 만들고 수술세뇌 각인시켜가 종을 만든다, 노예를 만든다, 먹이체를 만든다 이러는 것이거든. 그래 거기 에, 벗어나질 못해. 그 악마가 조종하는 데에서.
그래서 우리 모든 사물, 삼라만물 인간은 피지배자야. 지배를 입는, 지배자한테 지배를 입는 입장으로 되어 있어. 그래서 어찌 할 수가 없고 거기서 놀아난다. 그런데 그래도 알면서도 놀아나지 말고, 알면 그런 걸, 이런 걸 알면 놀아나지 말아야 할 방법을 생각해야 되고, 어, 대화들어서 항전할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 왜 악마가 차린 널판에 굳이 거기 올라서서 너를 띄워줘야 할 피, 필요가 있어? 이유가 없잖아. 그놈 좋아하라고, 그놈 좋으라고. 악마가 가진 이념 사상 달콤하고 혹세무민하고 동종을 갈구하고 호강 공감 이런 거 사람 오욕칠정이 심금을 울리는 그 그런 그런 것을 이 마음 심상을 심어놓고 마음이라는 양심이라는 거 뭐 이런 거 온갖 것을 서, 사람 두뇌 정신에 심어놓고 그것을 파동을 일으켜서 울림을 일으켜가지고 사람을 고달게 하면서 글로 유도 견인시키면서 종을 삼고 노예를 삼고 울고 울고 어 말이여 이렇게 모든 것을 춤을 추게 한다. 이여 감정을 놀아, 감정의 놀이게, 감정의 농락감은 그렇게 요리감으로 만들어 놓는다, 인간을. 아, 지금 도가니 상술이 뭐야? 그 벌어지는 거 앞서서 계속 이 강사 강론을 하시면 범물고 장처매는 작전. 범문다는 건 뭐 그 사건이 벌어지고서 그걸 치료하려는 것이 장처매는 작전 아닌가? 지금 도가니 상술이 뭐여? 그 아프리카 이티를 그렇게 수없이도 만들어 놓고서 아프리카처럼 그 검둥이 흑인들 그 못 살고 쌈박질 이념전쟁 해가지고 몇몇 놈의 배뚜들이 먹고 그 기아에 허덕이는 걸 그런 걸 다 도가니 상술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개동 야소 이념전쟁 이념 악마 대왕이 악마 주장하는 악마 우두머리 괴수란 놈이 그놈이 그, 그 야소란 놈이 악마 수족이요. 아, 야소 개족, 야소 개동이 그래 악마 수족이 그놈들이 거기다 그렇게 전쟁판을 벌여놓고 한 푼 줍쇼 두 푼 줍쇼 여러 사람들한테 동정을 갈구하가시리 동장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듣지 않아야 될 그 그런 얼마나 혐오스러운 거 그런 거 꼭 보여주면서 들으라면서 도가니 상술 벌이는 거에 불쌍한 거 가, 가련하다고 그래 그래 그리고 자기 있음을 주제시키는 거 아니야? 그런 걸 논리체계로서 뭐 사랑이니 겸애설이니 자 뭐 양자니 묵자니 이런 식으로 겸애설 자해설 온갖 제자 백가사상을 늘어놓으면서 그 불쌍하니 봐주, 봐주라고. 그 도가니 상술 부리는 게 뭐여? 그 지가 그렇게 만들어 놓고서 한쪽에서 저 장처매는 <laughs> 본부로 놓고서 장처매는 작전으로 그 이 인간들 마음들 끌고 이 유도 견인시켜 끌어 끌어 다 끌어당기는 거 아니야? 그거 왜 거기 그렇게 널판 차린 데서 거기 왜 우리들이 너를 뛰어대? 항전해야지. 그놈들 다 어떻게 그 뭐, 개 두들겨 벗, 벗, 없애 치워야지. 그런 놈들 그렇게 하는 그 악마 대왕 하는 대로 늘 뜰 게 아니라 그럼 또 악마 대왕이 때려잡아 죽여버려야지. 악마라는 걸 악마 대왕을 때려잡아야 돼. 그러니까 절대 그놈들 수작하는 대로 넘어가면 안 된다. 이게 못 본 채 보지 말아야 돼. 보지 말아야 돼. 귀를 막고 눈을 감고 아무것도 보지 말아야 돼. 혐오스러운 거는. 예. 이걸 지금 여러분들한테 강론 드리고자 하는 거야. 저, 결국은. 어. 결국은 그 흉, 흉식한 거 보지 말래. 뭐 혐오스러운 거 보지 말고 그놈들 일부러 그 도가니 상설로 차려놓고서 사람 마음 잡으려서 종 삼고 노 삼고 부려쳐먹을 거, 지수적 부려쳐먹을 하는 수작이니까. 예.
예, 지금 세계 각국의 정세나 각국의 정치 상황도 역시 악마의 조종, 악마가 널판 차려 춤을 추는 형국이요. 그래 지금 이 우리나라 항에서 바짝 줄여서 우리나라 안에서만 이 국내 정세만 살펴본다고 악마가 춤을 추면서 춤을 추려 하는 너를 판을 차린데 너를 띄고 있는 그런 입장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식이 되었다 이런 말씀이지. 왜 거기서 너를 띄어야 돼? 악마가 뭐를 요구하고 있어? 서로가 좌우 흑백 이렇게 갈라놓고 싸움받기를 원하잖아. 좌우 흑백, 상하 좌우 남북 이렇게 갈라놓고서 왜 거기에 너를 띄워? 바보처럼. 온갖 악랄한 수단을 다 동원하고 극한 대립으로 몰아가면서 싸움을 붙이고 그걸 구경하겠다는 것이 악마가, 아, 그 악마 무리와 그 수족 무리, 괴뢰 무리들이. 예. 이제 봐, 올해는 이 강사가 앞서도 개성이 이렇게 해줘. 저격이요, 피습 저격. 피습 저격을 뭐요? 자작극 해가지고 덤태기 씌우는 거. 이거 말하자면 뭐 브이엑스인가 그걸로 피살, 도구로 피살시키고 남쪽이 그랬다. 어, 어느 놈하고 짜고서. 그러기 위해서 공작을 앞서 많은 공작을 해가지고 그 남쪽에 그 여성이, 예, 범죄인이 들락날락 들락 해서 뭐 남쪽하고 친한 사람처럼, 예, 거기 연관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꾸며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자작극이 형성, 어, 성향하면서 어, 모든 정치 상황도 다 그런 식으로 돌아간다. 어, 유명세 타는 사람들 다 그 대상이요. 저격 대상, 피습 대상이라 이요. 그래 놓고서 뭐요? 급해보면 저끼리 글쎄 자작극을 벌인다는 거지. 예. 그러니까 거기 희생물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자작극의 희생물이 됨으로 해서 그 패들이 흥왕하고 상대방한테 허, 허물덤택을 확 뒤집어씌우면서 확 일어나려고 그런다 이요. 이걸 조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누굴 지목할 수가 없어 이 강사는. 그렇게 되면 또 뭔가라도 말 꼴들게 잡힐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느 편이든 좌우 흑화 극한 대립이고 흑백 극한 대립 해가지고서 그 상대방을 이기지 못했으면 저가 저끼리 싸죽이고 상대방이 싸주겠다. 피습했다. 이런 식으로 몰아간다 이요. 그러니까 그런 전술에 넘어가면 안 된다 이게 전략적으로. 지금 그래가지고 아주 아 눈을 설아니 내가 눈이 노리고 있어. 서로 싸, 싸 죽이려고. 어. 어, 싸 죽이고 피습하고 막 하려고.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해. 우리 국내 상황도 그렇고 국제 정세가 세상 오래 돌아가는 정유년 해운년이 다 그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런 말씀이지. 에, 언제 춘수 기불지라 원숭이가 봄나무에 오르니 귀신도 알지 못한다. 아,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것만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뭔 말 하려고 그러는 게 소위 요점, 음? 요점은 바로 피습 저격, 이것을 자작극으로 이루어질 것이니 조심하라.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는, 저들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저들이 자기 자해식으로 자기 자신을 몸을 해롭게 하는 식으로 해코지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대방이 그런 것처럼 덤태기 씌운다. 아, 이것을 여러분들은 조심하라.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론을 드려봤습니다. 예, 여기까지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 이거 행설수설의 강론이요. 말하자면 악마란 무엇인가? 일편 말하자면 힘센 자를 말하는 게 힘센 왕, 힘약한 도둑, 이렇게 공은 갈아차고 허물은 남한테 덤태기 씌운다. 말하자면 악마대왕님은 힘센 자를 말하는 게요. 힘센 자가 곧 악마대왕이요. 정의 시비 흑백 이런 거 없어. 힘이 시기만 하면 호가 호의 세력에 머리 잘 굴리는 놈들이 그, 그 앞장서 가지고 대의 명분을 그럴싸하게 다 갖다 붙여줘서 정의로 둔갑을 하게 돼 있어. 그게 다 힘센, 힘이 센 자가 그렇게 소위 말하자면 왕이 되고 정의로운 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전부 이 세상은 악마 대왕이 가다지고 힘센 놈이 곧 악마요. 악마 대왕이다. 힘 약한 놈은 뭐 진리가 자기네들한테 있는 척 하지만 결국 도둑으로 몰리고 온갖 허물 덮대기를 쓰게 되어 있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므로 힘을 길러가지고 언제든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가지고 주저버 엎어가지고 승리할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안 그러면 계속 당하고 말아. 아주 악랄하게 시려죠. 악마대왕도 악랄하게 놔두면 거기 되어서 놀, 그 판 차린데 놀 뜰 게 아니라 그 놀판을 두접어 엎을 더 신악마가 대왕이 생겨날수록 머리를 써야 된다. 이거 더 신 힘을 쓸 것 가진 악마대왕을 뭐로 나타날 생각을 하고 머리를 써봐야 돼. 악마를 이겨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든지 상대방을 그저 쳐부시고 대갈통을 까부시고 도끼로 까부시고 어, 저, 어, 저 원수 눈을 파재키고 무덤을 파재키고 부관 참 잘 생각 가져야지만 이, 이 싸움에 승리하지. 극한 대리분에 안 그러면 그냥 지고 말어. 원수 언제든지 뭐지. 예, 이게 해방정국과 같아. 이 육이오 저게 일정시대 끝나고 외놈 삼십육 년 치하 끝나고 팔일오 해방정국에 누구누가 죽었지. 송진우가 암살을 당해가지고 아 당했지. 여운형이가 암살당했지. 또 그 다음에 누구야, 김구도 암살당했지. 똑똑하다고 날다 그래놓으면 다 저격 다 당했어. 아, 그런 식으로 돼. 지금 암살정국이 될는지도 모르. 마구 피습을 하고 마구 쏴 죽여서 서로 원수를 갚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런 식으로 흘러가게 돼 있다. 여 원수로. 아, 그러지 않으면 저러가 죽기 죽기 않으면 죽이요. 아, 죽기 않으면 살기요. 그렇지 않으면 칠십 년간 해방, 해방 후 기득권 세력을 해먹은 무리들이 절대 그냥 안 물러나고 저들이 승리, 더 그들이 잡으면 이 여지껏 들고 일어나던 뭐 좌파, 좌빨 무리들은 모두 다 처단 대상이라는 것만 알아도 다 죽어야 돼. 이, 알았어. 이. 야, 육두문자가 입에 부글부글 끓지만 꾹 참고서 얘기하는 거요. 그런 줄만 알아. 그래 순순히 물러날 줄 알아. 얼음 반본도 없어. 나도 안 물러나. 내가 물러나면 죽을 판인데 왜 물러나?
원수 갚아야지 반드시. 슬라보폴 하는 놈들을. 예. 악마대왕이 이 세상은 다스리는 거, 정의라는 것도 없고 시비라는 것도 없고 흑배라는 것도 없고 어디 힘센 자 왕이요. 힘을 들려야 되는 겨. 우리는 저격을 파, 싸주기도 뭐, 뭘 하든지 자작극을 일으키든지 간에 뭐 어쩌든지 권력을 놓, 놓치면 아, 안 된다. 이거 권력을 놔, 놓지 않아야 된다. 이런 말씀이 권력은 그 즉시로 뭐 먹잇감 사냥감인 줄만 알면 돼. 어, 뭐 야구 방망이 빨래 방망이 뭔가 방망이 창칼 들고 대포를 들고 주약세 독약을 들고 독살을 들고 뭐 뭐 형제 이복 동생 뭐 이복 형님을 막 쏴 죽이고 피집을 하고 독을 쓰고 쓰더라도 권력을 놓으면 그대로 그만 밥이 되고 만다. 이런 말 말씀이요. 그러니까 권력을 끝까지 놓지 말고 잡아야 된다. 이야. 그러고서 어찌가든지 막 되어드는 놈들을 마구 쏴 죽이듯이 피습을 해야 된다. 비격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 극한대립이요. 원수의 원수를 갚아야 돼. 원수를 갚아야 돼. 안 갚으며 원수를 갚지 않으면 안 돼. 언제든지 원수를 꼭 갚고 말 것이다. 알았어? 이 육대 먼저 부글부글 끓치면 여기서 끝을 내려가 하면 점점 흥분하면 안 되니까. 말은 함부로 못하고 비습 격역을 조심들 해야 자작극을 조심들 해라. 이런 말씀이야.